어, 저희가 격주로 수업을 진행하는데 어, 요번 주가 대면 수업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가 이제 비대면 수업, 이론 수업이 있죠. 어, 다음 주는 우리 unsupervised learning 쪽을 할 거예요. 오늘까지가 supervised learning이고 다음 주가 unsupervised learning에서 타겟 변수가 없는 쪽, 없는 분석 방법. 우리가 여태까지는 타겟 변수가 있는 거죠. 타겟 변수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 어, 어떤 목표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하는 건 전부 다 분리예요, 분리. 그지? 그래서 A그룹하고 B그룹이 있으면, 아니, A하고 B가 있으면 어떤 사람이 왔을 때 이 사람이 A냐 B인지를 우리가 분류를 하는 거죠. 분리를. 분류를 해서 아, 이 사람은 A다, 이 사람은 B다. 이거를 정확하게 맞추는 게 지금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 그래서 그런 목표 변수가 있는 거를 우리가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하고요. 목표 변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어떤 목, 그 결과가 없이 우리가 어떤 원인 데이, 어, 우리 어떤 데이터만 있는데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분석하고 싶을 때, 룰을 찾고 싶을 때 썼던, 쓰는 게 unsupervised learning이고 그게 다음 주에 이제 할 내용입니다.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다음 주에 하는 거는 군집 분석. 그래서 그룹이 있으면 이 그룹을 어떻게 쪼개는 게 정확할까? 내 목적에 맞게끔. 그죠? 어떻게 비슷하게 그룹이 묶일까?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 만약에 천만 명 정도 지금 뭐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는데 천만 명을 어떻게 쪼개야지 우리가 원하는 그룹으로 쪼개져서 그 원하는 그룹별로 타겟팅, 어, 마케팅 전략을 세울까? 이런 게 있죠. 마케팅에서는 에스티피 전략이라고 그러죠. 이제 segmentation, 그 다음에 타겟팅, 포지셔닝이라고 하는데 segmentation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썼던 방법들이 어, 우리가 다음 주 다음 시간에 배우는 군집 분석입니다. 어, 회원 정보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럼 회원 정보 데이터를 가지고 군집 분석을 돌리면 회원들이 어떤 그룹으로 묶이는지, 근데 어떤 그룹으로 묶일 때 뭐가 중요하냐면 어떤 변수를 쓰느냐가 중요해요. 성별이 중요하냐? 그럼 성별로 묶을 거냐? 지역으로 묶을 거냐? 뭘로 묶을 거냐? 이런 게 중요하죠. 그래서 다음 주에 배우는 군집 분석은 어떤 featuring, featuring이라는 건 우린 변수를 써, 변수 selecting을 featuring 한다 그래요. Feature engineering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분석하는 데 있어서 어떤 변수가 중요한 변수냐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featuring 변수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우리가 배우는 supervised learning은 목표가 있고 그 목표에 따라서 목표를 잘 구분하는 feature를 selecting하는 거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변수가 중요한 변수냐, 어떤 변수를 제일 먼저 봐야 되지? 그리고 그 변수들을 쭉 따라가면 어떤 룰이 만들어지고 뭐가 어떻게 정확하게 이거를 구분해낼 수 있는, 있지? 이런 걸 우리가 보는 게 supervised learning이죠. 근데 supervised learning은 featuring을 할 때 어떤 타겟 변수가 있기 때문에 featuring 하기가 나중에 결과에서 중요한 변수들을 selecting하기가 쉽다는 거죠. 근데 Unsupervised learning은 그게 아니죠. 목표 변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아무도 몰라요. 어, 맞는지 틀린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어, 결과 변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이제 feature selecting을 내가 어떤 feature를 어떻게 넣느냐, 변수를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기 때문에 그 feature selecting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군집 분석에서는. 어, 그래서 내가 어떤 변수를 넣고 내가 원하는 그 요인들을 넣어야 그 요인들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군집, 그러니까 군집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그 이론으로 배워야 될 게 그런 부분들이니까 배우시, 그 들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association rule인데 연관 분석이라 그래서 어, 어떤 데이터들이 어떤 데이터하고 어떤 데이터하고 서로 상품들이 어떻게 연결이 될까 이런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마켓 그 이마트나 이런 데 가면 수없이 많은 상품들이 존재하잖아요. 그죠? 수없이 많은 상품들이 존재하는데 그 상품들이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구매가 이루어질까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마트 가면은 이제 물건을 사잖아요. 그 한 번에 가면은 내가 원하는 물건들을 뭐 여러 개를 동시에 살 거예요. 그리고 결제를 한 번에 하죠. 그거를 one 그게 한 번에 그 한 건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장, 장바구니라고 얘기도 하고 instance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번 가서 카드 한 번 긁었을 때 물품이 수없이 많은 물품들이 그 안에 동시에 결제가 이루어지죠. 근데 그게 한 사람이 아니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 하루에도 뭐 수천 명, 수만 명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어떤 상품들하고 어떤 상품들이 같이 묶여 팔지? 어, 이겁니다. 이게 연관성 분석이에요. 같이, 같은 연관성을 찾고 싶은 거예요. 어떤 상품들하고 어떤 상품들하고의 연관성을. 근데 결국은 그것도 목표가 없죠. 목표가 없이 모든 상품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석을 할 때는 우리가 association, 장바구니 분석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중요한 어떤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알고리즘과 절차가 있어요. 그 절차가 a priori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association rule을 배울 때 a priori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그게 뭐냐면 상품의 여러 가지 확률을, 근데 association rule도 결국은 확률론이거든요. 확률론이면서 어, 아, 여기서는 안 배웠네요. 어, 어. 제가 그거는 뺐는데 통계학에서는 뭐가 있냐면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A를 선택했을 때 B가 걸릴 확률, B를 선택할 확률. 그죠? 전체에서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예요. 그 우리가 어 많이 쓰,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 이겁니다.
여기가 전체 여기가 있어요. 인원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어떤 사람을 뽑을 확률은, 뽑을 확률은 어떻게 되냐면 전체 우리가 스무 명이에요. 스무 명 중에 한 명을 뽑는 거니까 이십분의 일일 확률이죠. 내가 뽑힐 확률은. 그죠? 내가 뒤돌아서서 아무나 한 명 딱 뽑으면 이십 명 중에 한 명을 뽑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당첨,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당첨된 확률은 이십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영 점 오, 아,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확률적으로 보면. 내가 걸릴 확률이. 그죠? 어, 그런데 이렇게 정할 수가 있죠. 이 분단을, 지금 우리가 분단이 두 개잖아요. A 분단, B 분단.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난 전체로 안 뽑을 거고요. B 분단 중에서 한 명을 뽑을 거예요. 이렇게 선언을 해요. 이게 조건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조건을 주면 어떻게 바뀌냐면은 이십분의 일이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분의 일이 돼버려요. 그럼 이십 퍼센트가 걸 확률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어떤 조건을 주면 정보라는 게 아무것도 정보를 모를 때 의사결정하는 거와 어떤 정보를 주어졌을 때 의사결정할 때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게 조건부 확률의 의미입니다. 그걸 우리가 통계학에서 나, Bayesian이라고 그래요. Bayesian, naive Bayesian이라고 하는데, 어, 조건부 확률의 기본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것도 그거예요. 뭐냐면은 어떤 정보를 자꾸 주어지면 확률적으로 정확도가 올라가야 돼요. 그죠? 당연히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그런 확률적인 개념에 의해서 조건을 자꾸 주어지면서 결과에 우리가 정확도를 높여가는 방법. 그거를 우리가, 어, 조건부 확률이라는 개념을 이용하면, 이용하면 naive Bayesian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서 그걸 이용해서 결과 변수도 똑같이 찾는 거예요. 그래서 supervised learning 중에 하나가 naive Bayesian인데 이거는 확률론도 설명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해야 돼서 좀 복잡해서 우리 수업에서는 뺐습니다. 어. 근데 우리 유튜브에 올라가면 naive Bayesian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걸 하려 그러면은 통계학 수업, 제 거에 또 통계학이 올라와 있죠. 통계학에 들어가면 확률 중에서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검색해 보면. 그래서 naive Bayesian을 하실 분들은 조건부 확률을 배워야 되고 조건부 확률을 이용을 해서 naive Bayesian까지, naive Bayesian까지 넘어가는 그 스토리를 알아야지만 그 이해가 돼요. 어. 그래서 좀 그거는 좀 시간이 조금 한두 주 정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요번에는 뺐는데 그 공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배우시면 재밌습니다. 어. 그래서 확률적 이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합니다. 만약에 어떤 비행기가 떴을 때 이 비행기가 연착할 확률, 그러면 어느 공항에서 출발했을 때 날씨가 어떨 때, 어, 그 다음에 아침에 출발했느냐 저녁에 출발했느냐 비행기가, 이런 거에 어떤 정보를 가지고 막 입력을 해서 돌리면 이 비행기가 어, 어디에서 어디로 출발할 때 연착할 확률이 몇 퍼센트 이런 것까지 나와요. 그럼 이제 그런 걸 관리하는 거죠, 공항에서. 그런 거 쓸 때 이제 naive Bayesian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정보를 올릴 때 이런 것도 있어요. 신문기사 막 올리죠. 나중에 이제 텍스트 마이닝하고 연결해서 쓸 텐데, 쓰는 방, 방법인데, 텍스트 마이닝에서 뭐, 뭐가 있냐면, 어, 기사가 막 올라와요. 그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 기사를 막 올립니다. 신문사마다 막 올리면은 네이버가 그걸 찾아서 뉴스라는 그룹에 categoring을, categorizing을 해줘요. 그죠? 근데 그걸 사람들이 일일이 하는 게 아니고, 어, 자동화시켜서 합니다. 그러면은 신문 기사를 막 입력하면 신문 중에 신문, 이 사람이 쓴 신문 기사에 단어를 가지고 뽑아내요. selecting을 해요. 단어, 단어를 뽑아서 어떤 단어가 많으면, 어, 이건 정치 쪽이네? 정치 관련 기사네. 어떤 쪽이면 산업 관련해, 아이티 쪽이네, 뭐 연예 기사네, 이런 거를 selecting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어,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naive Bayesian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어떤 단어들이 나오면 그거를 조건으로 줬을 때 그런 조건들이 이제 많이 모이면 결국은 이거는 정치냐, 경제냐, 사회냐, 문화냐 이렇게 selecting을 해주는 이제 그런 거 쓸 때도 이제 naive Bayesian이 쓰이거든요. 근데 그런 개념에서 조금 naive Bayesian은 그래서 어떤 결과 변수가 있어요. A하고 B하고 있을 때 그거를 확률론, 조건을 줬을 때 A가 B가 선택될 확률을 찾아가면서 이제 분류를 해주는 거죠. 분류를 해주는 방법인데 association rule은 결과 변수가 없는데 결국은 A라는 상품이 있었을 때 B라는 상품을 걸러낼, 어, 연관될 확률을 찾아내는데 이것도 비슷하게 어, 그런 조건부 확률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통계학의 베이스에서 확률, 조건부 확률이 많이 써요, 실제로는. 왜냐면 우리가 하는 것들은 어떤 정보가 계속 주어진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아무것도 모를 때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거가 아니고 어떤 정보들이 주어졌을 때 이 정보들이 계속 붙으면 어떻게 바뀌는지 이거를 selecting 하는 게 우리 데이터 마이닝에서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텍스트 마이닝 쪽입니다. Unsupervised learning 쪽에서 하는 게 또 텍스트 마이닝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아까 전에 뭐 사례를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인터넷으로 이제 수없이 많은 자료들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자료들은 이제 정형화되지 않은 자료들이죠. 우리가 지금 하는 자료들은 전부 다 정형화된 자료들이에요. 뭐냐면 데이터베이스에 다 저장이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성별, 뭐 상품, 뭐 이런 것들이 다 selecting 돼서 데이터베이스에 어, 테이블이라는 곳에 정형화돼서 딱딱딱딱딱딱 저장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런 데이터들은 이제 기존에도 저장이 돼 왔고, 음, 그래서 분석하는 툴들이 많이 있어서 분석이 되고 있는데 요즘은 이제 인터넷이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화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어떤 분석 기법이 필요하게 되냐면은 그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는 거, 정형화되지 않은 비정형화된 데이터들을 이제 많이 이제 사람들이 보관하고 있죠. 책 같은 것들이죠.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책이라든가 신문 기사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정형화되지 않은 건데, 이런 정형화되지 않은 거를 정형화시켜서 분석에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정형화되지 않은 데이터를 정형화시키는 거죠. 이게 텍스트 마이닝이에요. 어. 그 텍스트 마이닝은 일종의 어떤 분석 도구라기보다는 정형화되지 않은 도, 그 데이터를 정형화시키는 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툴을 이용해서 텍스트 마이닝을 이용해서 흩어져 있는 텍스트들을 정형화시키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word cloud라는 걸 이용을 해서 <clears throat> 개수를 세거나 아니면 association rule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이런 분석 기법들을 이용해서 나중에 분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텍스트 마이닝은 <clears throat> 그래서 정형화되지 않은 데이, 텍스트를 정형화시킨다라는 거가 어, 텍스트 마이닝의 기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ocial network analysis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텍스트 마이닝은 어, 다음에 할 텐데 social network analysis는 이제 우리가 못해요. 또 이게 그러니까 워낙 많아서 이 양들이. Social network analysis는 social network라는 건 알죠? 우리가 쓰고 있는 카톡이 소셜 네트워크잖아요. 여러분들 카톡을 들여다보면 내 친구 리스트가 쭉 있죠. 근데 그 내 다른 사람들도 친구 리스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친구하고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친구하고 분명히 리스트가 겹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런 걸 추적해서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있느냐. 그게 소셜 네트워크의 의미입니다. 소셜 네트워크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어떤 사람이 중심 인물이냐. 이걸 보는 거예요. 허브, 그걸 허브라고 하죠. 허브. 우리가 얘기할 때. 그럼 이 중에 스무 명이 있을 거예요. 이 스무 명을 네트워크 분석하면 그 중에 제가 가운데 있을 거예요. 그죠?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여 있잖아요. 이 수업 때문에. 그죠? 그럼 내가 중심이 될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분석해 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 여기 보면은 여기에 아마 반장이 있다. 그럼 나보다는 반장이 더 중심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 보면, 그죠? 선생님 말고 그 학급의 반장이라든가, 여러분들 대학교 다닐, 대학교 다닐 때 보면 그 뭐죠? 뭐라 그러죠? 우리가? 학기, 학기 대표, 과 대표. 어, 과 대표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분석해 봤더니 과 대표가 안 나오고 어떤 엉뚱한 학생이 나와요. 그럼 이 학생이 그 전체 과를 움직여 나가는 핵심 인물이라는 거죠. 과 대표가 있을 수도 있고 교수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제삼의 인물이 있을 수가 있고, 그죠? 이런 거를 분석해서 각 사람들 간의 커넥션을 그걸 점수화시킵니다. 어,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점수화시켜서 그 어떤 커넥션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가장 중심인 사람들을 찾느냐, 이런 걸 이용해서 쓸 때가 어, social network analysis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그런 툴들도 있고, 그래서 다양하게 우리가 방법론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비정형화된 데이터를 이제 얘기하다가 나왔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오늘까지 하는 거는 이제 supervised learning의 대표적인 거 몇 개 하고, 어, 뒤에 있다가 분석을 할 텐데, 우리가 어, 여태까지 지난번에 했을 때는 음, 분석 기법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돌리는 걸 해봤고요. 오늘은 어떤 내용을 할 거냐면은 그 분석 기법 하나에 대한 게 있는데 그 분석 기법을 돌려서 최적화시키는 방법을 우리가 해볼 겁니다. 어.